2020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근데 이제 이 안에 있어 보면 그걸 모르는데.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옮겨. 옮기세요. 옮겨봐.
들어볼까? 한 방에. 네, 지금 뭐 하시나요?
집 짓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 한번 추운 날씨에 한번.
죄송합니다.
네. 자, 한번.
우리 집 마당이
올해 세 번째죠?
고부 마당이 아닌데
의외로 크죠? 근데 왜 이렇게 오늘 작아 보이죠? 멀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엄청 차지해요. 여기부터 저기까지 내 이만큼 차지해요. 한마디로 3분의 2는 차지합니다. 네, 오늘 아주 춥습니다. 영하 거의 10도 이하로 네, 떨어진 것 같군요. 자, 저희가 지금 마당 캠핑 세 번째인데 다 여름에 했었거든요. 겨울에 하는 게 전 사실 좋은데 춥네요. 봉을 연결하고 있고요. 네, 세웁니다. 도와드릴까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거 텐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마지 마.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우와. 대박 높아요. 대박 높아요. 우와.
가족 다 자야겠는데? 밤에 가실까요?
엄마미가.
네.
엄마는.
됐어. 아, 잠깐. 오케이.
네.
자, 이렇게 이거 봉을 달면,
지금 안 돼준다. 이렇게 돼준다.
이렇게 봉을 달면 텐트로 딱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
아, 또 할래.
이걸
응?
역시 한국의 내한공연. 네, 작년에 제가 가서 아, 네. 2019년.
잠깐만요. 그게 맞나? 안 춥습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안 춥습니까?
아, 저 안 춥습니다. 저희 따뜻해요. How's the weather? My house. Yeah?
Yes.
네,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말없는, 오늘은 말없는 영상이야.
묻히지 말고.
줘봐.
엄마 문 좀 닫아줘.
잠깐만 줘봐. 줘봐라고, 맛이 어떻습니까?
엄마 나는 여기가 닦은 거야.
천천히.
때문은 아니잖아.
아, 근데 너무 따가워.
진짜 이거 천천히 마십니다.
이건
강추드립니다.
아니야, 나.
2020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사랑해. 마시멜로 가자.
어?
어머, 마무리 상자네?
우리가 근데 진짜로.
아, 지금 찍고 있잖아. 유튜브 정신. 맛있다. 유튜브 정신. <laughs> 아, 이거는 유튜브 정신이야. 역시 남은 진원이지. 어떻게 지나면.
잘 잤습니까?
꿀잠 잤습니다.
어?
꿀잠 잤습니다.
구잠?
꿀잠.
안 추웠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막상 이렇게만 자면 더워요. 막상 근데 덮고 하면 추워요. 이 이불 추워서. 그래서 안 덮고 잤어요.
잘 덮고 잤는데 너 완전 목까지 덮고 잤는데.
어? 그래. 아마 덮었겠지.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앉아줘.
왜 안 잤습니까? 응?
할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